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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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어떻게 하라고? 뭐 어쩌라고? 뭐 어떻게 하라. 나갈 수 있나? 못 나가. 뭐 어떡하라고? 어떡해? 어쩌라고? 와, 뭐야 방금. 오, 쉣. 헐, 여기 어디야? 아, 어지러워. 아, 어떡해. 아, 그러지 마. 아니, 왜. 아니, 뭐 어떡하라. 나 이거 마약하는 거 같아. 잠깐만. 아우씨. 약쟁이 된 거 같아. 어, 피했다. 나이스! 개 잘한다! 윤두칠 개 잘해, 와! 좋았어. 2시간 만에 깨봅시다. 자, 지금 이제 몇 밤 남았습니까, 여러분? 몇 밤 남았어요? 내가 몇 번 잤지? 3일 남았어? 20분, 24분이에요, 지금. 24분째. 아! 아, 씨발, 따빠! 에이! 아, 어지러워. 아, 이거 ICU 그거다. 아, 도망가, 빨리. 아무것도 없어. 아니, 여기 방이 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? 뭔가 있어서, 이거, 여기다. 없네, 아무것도. 아, 왜 하필이면 길이 이렇게 많아? 짜증나게. 내가 진짜 싫어하는 스타일인데. 어? 열로 나왔었어? 방이고 길이 어떻게 된 거지? 이쪽으로 가서, 이쪽으로 가봤고, 이쪽으로 한 거 맞죠? 아, 아까 그 방인가? 그 방이었나? 이거 뭘까? 이거 드라이버 왜 있지? 이거 아까 그 방 가서 이거 따는 거다. 자, 내 시작 지점 가서 환풍구 따는 거지. 문 내닫아. 뒤질래? 열어놔.
좋았어. 피자, 아, 피자 아닌가? 아, 피자인 줄 알았다. 여기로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? 뭐야? 뭔 소리야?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이렇게 받는 거. 아니, 뭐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됐어? 뭐야? 게이왕 두칠님 한 개 팬가 감사합니다. 아니, 뭐 어쩌라는 거야? 힌트도 없고 뭐야 이게? 그다음 이거 다음에 이거. 오오, 그 다음에 삐리 이겁니다. 그렇죠! 아, 이런 식으로. 아하, 아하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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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아니야. 이거 어디 열쇠지? 아까 거기 열쇠인가? 아까 안 열리는 거 기억해요? 난 기억이 안 난다. 안 열리는 거 어딘지. 여기구나? 다행이다. 와! 야따 빨따 빨띠! 띠띠띠띠. 아, 나, 아, 아, 깼다, 깼다, 깼다. 두 번 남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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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 남았어. 아, 아, 두 번 남았다. 좋았어. 맞아, 근데 세븐데이즈라서 7번 자는 거 진짜 맞아? 그거 맞긴 해, 진짜로? 아, 나 오늘 게임 개잘 돼. 왜 이러지? 아, 근데 나 이 말 하자마자 못해. 안 돼, 안 돼. 이런 말 하면 안 돼. 이 말 원래 나 진짜 징크스야. 진짜 내가 나보고 게임 잘한다고 하면 바로 못해져. 이거 뭐예요, 근데? 어? 니네 왜 나 쫓아와? 얘들아, <laughs> 얘들아, 얘들아 장난하지 마. 왜 그래? 아, 왜 그래? 아, 왜 그래, 얘들아. 아, 얘들아, 아, 왜 그래? 어? 아, 왜 그래, 얘들아? 아이씨!
아, 네. 아, 왜 그래, 얘들아. 아이, 얘들아. 아이, 나 네 엄마 아니야. 니네 엄마 아니야, 얘들아. 그래도 사람 안 해치네. 다행이군. 아무무래. 아, 친구 하자고? 얘들아? 아, 네, 형 바빠. 빨리 엔딩 봐야 돼. 자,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, 여러분. 네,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. 화면 흐릿흐릿해도 안 무섭습니다. 왜냐하면 나에겐 아무무 애들이 있기 때문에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 뭐야? 어디로 가야 돼? 아무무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. 어디로 가는 건데? 아, 얘. 얘 뭐야? 아, 어지러워. 아, 씨. 아, 진짜 마약 반응. 그치, 얘들아? 아, 역시 나 너네밖에 없어. 뭐 어떡하라고. 얘들아, 어떡해. 아이씨. 아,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아니, 앉아줘. 애들 아무무가 살려줬다. 아니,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. 너무 어지러워. 대체 어디가 어디니? 여긴 어디고, 저긴 어디고, 저긴 또 어디고, 여긴 또 어디야? 와, 돌겠네, 진짜. 이게 왜 계속 이렇게 맴돌아? 침대에 가는 건가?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아무 없어졌어. 아, 있다. 얘들아, 길 어디야? 여기구나? 여기 왜 열려있지? 와, 깜짝 놀랐잖아, 얘들아. 아이씨. 얘들아.
야, 이 무무들아. 너네가 앞장서봐. 좀 길 좀 알려줘. 길 어디야? 여기야? 여기 왔던 덴데? 니네 여기서 찾은 거 아니야, 그치? 얘네 여기서 찾는데 여기 열쇠를 얻어야 돼. 새로운 무무인데? 새로운 무무 찾았어, 얘들아. 여기야, 여기야. 어디로 가는 거야? 잘못 들어갔어. 자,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자, 여긴 또 뭐죠? 6개의 뭐를 꼽아야 되나봐. 아, 진짜 2시간씩 걸리겠다, 이거 진짜. 와. 게임 진짜. 아, 얘들아! 무모징들! 근데 이거 해서 뭐해? 어떻게 된 거야? 된 거야? 이제 가면 되나? 자, 그럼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이거 쓸데없이 길게 만들어놨네. 근데 이렇게 안 길었던 것 같은데? 피가 왜 이렇게. 원래 이런 게임 공통점이 피 따라가는 거예요. 그쵸. 여기서 멈춰있는데? 근데 나 열쇠 못 얻었어. 어떻게 열어, 그러면? 뭐야, 이건? 심장? 이거 꼽는 건가? 이걸 6개나 찾아서 꼽으라고? 다시 가서 꼽아야 돼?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서 뭔가 또 생기지 않을까? 방 안에? 봐야겠는데?
옛날에 이거 한 적 없어요. 저 한 게임 안 합니다, 저는 원래. 자, 이번에 또 생겼어요. 그냥 방송 좀 쳐보세요, 좀 제발. 예. 뭐 갑자기 게임하고 있는데 재미없어요, 딴 거 해요. 어? 재밌게 본 사람이 몇 명인데. 쳐보세요. 심장 그냥 하나 꼽아보자. 여긴 없는 것 같아, 더. 2년 진짜. 어, 없어, 없어. 환풍구 가서 꼽자. 아, 왔다 갔다 몇 번을 해야 되는 거지? 심장 6개를 꼽아야 된다고, 진짜? 자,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분위기 I'm Scared, 이게 I'm Scared에서 만든 게임이에요. 세븐데이즈라는 게임이에요. 아, 너무 길어, 여기. 그쵸. 아, 한 개만 되는구나. 아. 그리고 이제 어떻게? 가면 또 뭔가 밖에 있을까? 아니면 열리나, 여기가? 안 열리고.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. 아, 열쇠 얻었구나! Bloody key. 그렇다면 이문이겠지? 좋았어. 정력왕 두칠님 10개 초콜릿 감사합니다. 이 닉네임 참 마음에 드네요. 감사합니다. 아니, 초콜릿이 감사하다고요. 왼쪽 오른쪽 선택해야 되네. 왼쪽으로 가야겠대요. 수달님 한 개 팬가 감사합니다. 아야, 야마하, 나하, 니니니니. 뭐야. 잘못 왔어. 아이씨. 무서운데. 뭐 나올 것 같은데. 아. 레실루엔님 감사합니다. 아. 오케이, 안 나온다. 자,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. 환풍구에서 지루하시니까 추천 절차 누르시면 지루할 일이 없습니다. 멘붕님 한 개 팬각 감사합니다. 시크미니님 감사합니다. 와, 벌써 팬클럽이 1043명이네. 감사합니다.
또 귀신 만나겠네요. 만날 뿐이다. 이거 이럴 줄 알았어, 이럴 줄 알았어, 이럴 줄 알았어. 이번 좀 이펙트가 별로 없었어요. 별로 안 놀랐어. 예고하고 나와줘서 고맙게도. 자, 여기서 이제 자야겠죠. 또 좋아요. 자, 이제 몇 번 남았어? 한 밤? 한 밤? 하룻밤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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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왜 안 가죠? 뭐야, 왜 안 가지냐고! 야! 뭐! 아, 어떡해! 아, 어지러워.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됐다. <laughs> 됐다, 좋았어. 지금 현재 1600, 예, 1700분 정도 보고 계시는데, 여러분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진짜 이 하룻밤 이제 마지막 밤이에요. 마지막, 맞죠? 좋아요, 마지막이죠. 딱 봐도 마지막인 거. 근데 아임스케어드 같다, 진짜 배경이. 아, 나 여기 진짜 싫은데. 이것도 진짜 이거 인터넷 창 뜨기만 해봐. 진짜 안 뜨지? 인터넷 창 진짜 안 뜨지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이거 창모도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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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쟤 느려 터졌어. 나의 컨트롤로 못 따라와, 못 따라와. 나의 컨트롤, 컨트롤, 엄청난 컨트롤, 신의 컨트롤. 좋았어, 좋았어. 당황하지 않고 돌아간 뒤 문을 열면 문이 잠겼다고 당황하지 말고 다시 문을 열고. 여기 열리나? 여기 길 아니고. 여기서 만나나? 귀신? 안 만나지? 이건 뭐야? 아, 소리 개 듣기 싫어. 야, 문 열 수 있는 곳이 왜 이렇게 많아? 재수없게. 아니, 이거 헤맬 것 같은데. 문 열 수 있는 곳이 너무 많다. 아무것도 없는데요? 여기도 못 들어가고? 나 진짜 이건 마크다라고 생각하고 해야겠다, 진짜. 아, 소리 진짜 듣기 싫어. 이건 마크다! 저 소리는 콧바람 소리다. 이 게임은 마크고 저 소리는 콧바람이다. 좋아, 좋아. 아, 문 닫힐 거 예상하고 있었어요. 다시 열면 열리겠죠? 안 열리네요. 왜 뒤로 안 가지죠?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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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왜? 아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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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자, 자, 예, 왔다, 왔다, 왔다. 자, 나 아까 템 뭐 얻었지? 쪽지밖에 안 얻었는데? 뭐 해야 돼? 아, 이거 문을 왜 닫아요? 뭐 하는 거지? 이거 열렸어. 어디서 나는 소리야? 4분. 아!
삽으로 우물 파는 건가? 그쵸. 바보같이 삽으로 우물을 왜 파요? 그렇죠? 예, 무덤 파는 거겠죠? 삽으로 우물을 왜 팝니까? 예. 뭐 나오나? 와, 게임 잘 만들었다. 진짜 퀄리티가 더 높아졌어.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? 여러 개 모으는 것 같은데 딱 보니까. 동전을 여기서 왜 주지? 전혀 쓰잘데기 없는 동전을. 동전 우물에 던지라고? 와, 좋은 생각이야. 뭐야, 동전 맞고 뒤졌다, 귀신. 아, 오, 열렸어. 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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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깬 거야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어우씨, 마약 빤 거 같아, 진짜. 응? 아니, 기껏 쳐왔는데 문이 닫혀있으면 어떡하라는 거야. 아, 다시 돌아가서 열쇠 가져와야 돼. 돌겠네. 아, 그럼 그렇지. 그냥 안 끝내주겠지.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 화이트 키를 얻었네요. 자, 진짜 마지막인 것 같거든요? 이게 진짜 마지막인 것 같거든요? 맞죠, 마지막. 맞지? 저것만 보고 달려가자. 가로등인 줄 알았는데 이런 집. 아씨, 미안해. 잘못 봤어. 가로등인 줄 알았어. 아, 진짜. 아, 내가 이걸 왜 가로등으로 보지? 멀리서 보면 가로등 같아. 아, 그러니까 자동차 쌍라이트 막 그런 건 줄 알았는데. 아, 뭐라는 건지 못 알아듣겠어.
이제 정이 간다. 진짜 이제 친근하다. 자, 그럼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누가 2시간 걸린다 했습니까? 저 44분 만에 깼네요. 이게 마지막에 맞다면? 뭘 준비해 또? 아니야, 레디, 뭘, 왜, 뭔 레디? 아니, 안 할 거야. 하지마. 아니, 왜 일어나라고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모닝콜이구나. 뭐, 누가 2시간 걸린다 했어? 45분 만에 깼는데? 네. 이 게임의 주제는 지각하지 말자, 늦게 일어나지 말자, 빨리 자고 일찍 일어나자. 끝! 45분 만에 깼네요. 뭐야. 자, 일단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.